계시겠습니다. 아, 멋진 의상. 네, 런어웨이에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어.
최고의 탑스타 한혜진의 모습. 자, 이제 대기실로 들어가죠. 자, 이제 대기실 뒷상황이 펼쳐집니다.
자,
자, 장막이 내려오고 이제 다른 의상으로 교체를 해서 시작이
진짜?
이제 이제 시작되는 어, 실루엣.
일 분이에요. 자, 일 분입니다.
어, 실루엣.
자, 지금 다음 의상을 기다리고 있죠, 우리가.
아, 역시 탑모델이야 틀리다.
어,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탑모델이랑 틀려.
자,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자, 시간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일 분입니다. 일 분.
길다, 길어. 어머, 어머나.
자, 시간이 없습니다. 일 분이에요.
자, 시간이 없어요. 일 분입니다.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 지금 사십이 초 지나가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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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벌써 이십 초가 지났어요.
야, 진짜 빨라.
벌써 이십 초가 지났어요.
삼십 초면 되겠어.
아니, 거의 다 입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없잖아요, 지금.
예, 지금 헬퍼가 없는 상황에서 혼자.
자, 시간이 없어요.
원래 도와주는
거든요.
혼자.
자, 삼십 초 남았어요.
아니요, 헬퍼가 있거든요. 원래 헬퍼가 있거든요.
대기실 삼십 초.
잘할 거야, 잘할 거야.
삼십 초 남았어요.
원래는 도와주는 분들이 있죠.
그렇죠.
도와주는 분들이 있어요.
헬퍼분들이, 헬퍼분들이 옆에서 다 도와주세요.
자, 지금 신발까지.
야, 이십 초나 남았어.
예.
자, 과연.
와, 이런 런웨이 뒤는 처음 봐요.
예, 어, 어떻게, 어, 긴장돼요.
자, 지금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과연, 십 초,
야, 십오
자,
십 초!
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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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있나요?
십이, 십, 구, 팔, 칠, 육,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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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자, 과연 한혜진 어떤 모습일까?
이.
볼륨!
올려주세요.
열려주세요.
볼륨!
오,
어, 역시 완벽하게 또 준비돼서 나오셨어요.
예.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번에 오십 초에 도전하겠습니다. 오십 초에, 오십 초에, 오십 초에.
아니야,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것 같아요.
자, 의상이 너무 멋있습니다.
예.
자, 오십 초.
자, 다시 또 막이 내려갑니다.
자, 대한민국 최초 옷 빨리 갈아입기 개인기를 음악 주세요.
예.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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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탑.
자, 이제
진짜 빠르다. 진짜. 아니야, 어떻게 한 번에 다, 다 벗지? 진짜 빨라.
시간이 점점 또 흐르고 있습니다.
옷이 되게
시간이 흐르고 있어요.
자, 벌써 십 초가 지났어요.
야, 어, 빠르다, 빠르다.
자, 과연 또 이번에는 어떤 의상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
야, 저거
역시 그 모델분들은 정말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예.
야, 장난 아니야.
와, 갑자기 작아졌고요. 자,
갑자기 작아졌고요.
없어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제 삼십 초.
다 된 것 같아.
어, 이제 치우는 것까지, 치우는 것까지.
이십오 초 남았습니다.
여유가 있어.
자,
하나 더 있었어요.
오십 초 기록을 깰 수 있을지. 오 초 남았다. 오 초 남았어, 오 초.
어, 뭐가 더 있나 봐.
가방에 있나 보다, 가방.
자, 장막을
됐나 봐.
올려주세요.
야,
오십오, 오십사 초.
우와, 우와. 어, 찍어 나오는 거예요, 퇴근할 때.
와우!
역시 완벽하게 또 변신을 하셨어요. 아,
와, 근데 대단하다.
야, 아니, 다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하다.
예.
달라졌어.
와, 마, 박경림 씨, 박경림 씨 왜요?
아, 예.
박경림 씨, 왜요, 왜요? 왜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박경림 씨, 아, 왜, 왜?
박경림 씨.
박경림 씨, 잠깐만.
아니, 아니, 저기, 어디가,
아니, 왜 고스톱 치러 갑니까?
아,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저기, 어, 저기, 옆에 왜 세워?
어디야? 아니, 얘기를 좀 하시고, 얘기를 하시고. 옆에 서셔서 얘기를 좀 하시고. 아, 아니, 어디 가시는 거야?
예. 저한테 사십 초만 주세요. 예, 사십 초만.
사십 초?
예.
사십 초. 자, 그러면은 저희 약속을 해주세요. 사십 초 지났다고 무조건 장막을 올리면 안 됩니다.
예.
예.
아, 안에서, 안에서 이렇게 사인을 주세요.
그리고 예. 그리고 조명을 꺼주세요.
이렇게 사인을.
그냥 깜깜한 데서.
예.
우리가 실루엣도 안 보이게.
예.
아니, 아니, 그러지 말고 십 초만, 십 초만 봐줘요.
깜깜한 데서. 예? 십 초만.
십 초만 봐줘요.
알겠습니다. 자, 박경림 씨
예.
알겠습니다. 예.
도전!
보자, 보자.
어, 짧다 짧아. 짧다 짧아. 아니 미리 보는 게 없어. 가려지면 벗어요. 아줌마.
소년 같아, 소년.
짧다 짧아.
조명 꺼주세요.
실루엣도 짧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예, 꺼주세요.
실루엣도 짧아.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 뭐가 이렇게 커, 실루엣이. 불 꺼주세요. 실루엣이. 불 꺼주세요. 야, 너무 커, 실루엣이. 우리 살쪘다 빠졌다 그래. 실루엣이 너무 잘 보여.